한해 동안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고, 여기서는 사진도 보고.
안녕. 안녕. 어, 어.
어, 오히려
이거 왜 이래? 어이구, 쪼개버렸어. 작은 털.
하지만 요금제도 검사
보검 사전자가.
검사.
되게 깨끗하게 나온다.
짐벌이 너무 무거워. 하나로 가볍게 들고 다니고.
음. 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우와! 이렇게. 옛날 이거 가로 본능 하면 너무 세대가 나오나?
맞아.
옛날에 세븐씨가 막 그 광고했었잖아요.
어쩔 수 없어. 어, 자, 여기 매달려 봐.
아, 이번에 또 엘지가 가로폰을 윙을 내놨어요.
갤럭시 버즈 라이브 촬영할 때 아주 상세한 리뷰를 해주셨던 아티스트 송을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조금 더 객관적이고 전문가적인 리뷰를 위해서 다시 한번 모셨고요. 색상 이름도 되게 독특해.
뭘.
Illusion Sky.
아, Illusion Sky.
근데 색깔 이쁘지 않아?
엄청 예뻐요.
응.
보랏빛도 나면서 몽환적이에요. 저희가 방탄소년단 춤을 아침에 추고 왔는데 약간 그 아미를 상징하는 것과 같은 약간 그런 보랏빛의 네.
<laughs> 어, 맞아. 음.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손이 다 그림자가 지니까 보여?
어, 오, 보라색 그림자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어. 이 손을 갖다 대면 여기가 색깔이 어두워지면
뭔가 어, 처음 해볼 땐 엄청 튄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예쁘네.
참 요즘 잘 만들어.
음, 기네 기네.
편인 것 같아.
내 손바닥보다 더 길어. 확실히 엄청 차이 나네. 이게 왜 남자분들은 저도 그렇지만 이게 뒷주머니에 많이 넣고 다니는데 좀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저는 이렇게 많이 넣고 다니는데 꽤 튀어나오죠.
그러네.
허리까지 오는데요. 저는 이게 손이 작아가지고 어, 이렇게 좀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한 손에 어, 이렇게. 손이 좀 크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전 손이 너무 작아가지고. 어, 엄청 신기해. 홈 화면이 두 개로 나오는 거죠. 밑에는 전형적인 스마트폰 레이아웃이고 바둑판형이고 위에는 뭐랄까 이거를 뭐 갤러리형이라고 해야 되나, 가로형으로 이렇게 슬라이딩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아주 좋은데? 그럼 이게 따로따로 앱이 실행이 되나요? 이렇게 유튜브를 위에다가 틀었는데 밑에는 그대로 어 이게 돼요.
내가 쓰던 앱을 많이 깔아두긴 했는데 지금 화면에 보니까 몇 개 앱이 없네.
음. 아.
어, 인스타랑 이거는 같이 된다.
어, 이렇게 같이, 같이 되고 있어요.
음.
어, 이거 하면 네이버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두 화면을 동시에. 어, 좋네.
그래서 이게 기본 화면에 깔려 있었구나.
어, 이걸 먼저 켜고.
응.
청춘기록?
응.
요새 많이 본다던데. 청춘기록. 음, 이렇게 해서 그럼 동영상을 띄워볼까요? 플레이.
어, 바, 어, 바로 넘어가는구나.
오. 그럼 웹서핑은 그대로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아, 이거를 하면은 메인으로 가네. 이 고래 모양을 누르면 메인으로 가고 박보검 출연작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죠.
아, 검색. 어. 아.
어, 이렇게 보면서 좋다.
하, 뭐. 근데 네이버 말고 아까 크롬도 있었잖아. 크롬도 그냥 어차피 될 것 같은데? 구글이랑 유튜브랑 같이 하라고 해놨네.
나, 어, 좋다. 약간 중간중간 좀 렉 걸리는 현상 <laughs> 좀 개선이 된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니까.
아, 너무 좋다. 이게 확실히 뭔가 새로운 또, 음, 또 스마트폰 환경을 만들어줄 것 같은.
음. 쓰고 있는 앱을 좀 주로 몇 개 깔아놨어요. 넷플릭스도 깔았고, 브런치나 제가 잘 쓰는 한국투자증권 앱도 안 되고, 타임스태프 이것도 안 되고, 그리고 카메라 앱들이 다들 안 돼요. 호환성이 아직은 듀얼로 쓸 수 있는 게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듀얼 쓸 때 뭐 메시지를 본다거나 내비를 본다거나 그렇게 막 엄청 많은 저기를 할 것 같진 않긴 한데 되면 좋겠죠?
아, 그치. 맞아.
응, 응.
그것도 그래. 뭐 메신저나 이제 뭐 뭔가 하면서 연락 온 거 받고 그런 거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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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 유튜브 프리미엄 안 쓰면 유튜브 끄면 꺼지잖아요.
맞아.
오티티 그런 거 동영상 많이 보는데 웨이브 같은 것도 항상 그거 앱을 이렇게 내리면은 카톡을 보려면 그게 꺼지니까 그게 너무 불편했는데 이런 경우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되게 편할 것 같아. 이렇게 보면서 밑에 것도 같이 보고. 저는 약간 좀 주의가 산만한 편이라 <laughs> 뭘 항상 틀어놓고 뭘 하거든요.
메인 화면에는 영어 공부하는 앱 틀어놓고 밑으로는 뭐, 음, 서핑하거나 이렇게 뭐 메모하면서 공부를 한다거나.
어, 서핑 같은 거 하고. 음. 아, 그것도 괜찮겠네.
음, 음. 여기 메모 노트가 여기 또 잘 돼 있더라고.
아, 펜은 같이 안 나오고?
어, 펜은 없어. 어, 그거 좀 아쉽더라고.
음, 아쉽네.
음, L, T, E.
간단한 메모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눈이 훨씬 삼성보다 솔직히 편안한 것 같아요. 삼성은 좀 뭐랄까 눈이 되게 아파.
어, 그, 이게 그래?
너무 쨍한 느낌이 있는데 부드러우면서 고급진 부드러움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 게임을 하나 받아봤어요. 아티스트 송이 한때 레이싱 게임을 좀 했다 그래서 저는 애니팡 이후로 <laughs> 게임이 없어가지고.
애니파 온 몇 년도 아스팔트라는 게임을 한번 받아봤는데 오, 화질 봐.
<laughs> 오, 야, 화질 봐.
대박 사건.
와, 대박. 어. 오, 화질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아니 그래서 무슨 실제 인쇄해놓은 전단지 보는 것 같으니까 내가 아까 그 앱 화면 볼 때도.
와. 어. 오.
와, 페라리. 그럼 여기만 누르면 되고 이게 내비가 되는 거네. 이게 길을 알려주고 작동은 이걸로 하는 거야.
응?
이렇게 혹시 니트로 발동, 니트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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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어, 차로를 선택하세요.
어, 어, 야, 진짜 팔 아프겠다.
와우!
Yes.
<laughs> 준주야 미안한데 발 좀 내려줘.
아, 어. <laughs> 너무, 너무 현실, 현실.
<laughs> 어, 너무 안방이었어.
근데 이거 좋다.
아, 그래?
음.
뭐 터치감이나 이런 게 아니면 음.
어, 터치감도 좋고. 아, 근데 진짜 이 디스플레이 진짜 인정.
아, 진짜?
제 친구가 엘지 디스플레이 다니면서 여기 휴대폰 <laughs> 개발하는데 제시가 좋다. <laughs> 전설의 샌프란시스코 코로나 때문에 외국을 못 가니까 이렇게 게임으로라도.
아, 대박.
와, 근데 화질 쩐다. 그러니까 여기로 전체적인 코스를 밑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Yes, yes.
아.
오, 일 등 했어.
어, 진짜?
예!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완전? 아니, 이게 아이패드로 할 때는, 아이패드는 이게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너 이- 아이패드는 좀 크지?
이 미니만 좀 괜찮고, 아, 근데 이거는 이 밑에 이 길을 보면서 이런 게 다 되네.
음. 원래는 이거 게임할 땐 그 길이 어디 나오는 거야, 그러면?
길이 아마 여기 위에 나오거나 그럴 거예요.
코로나 시대에 최적화된 폰이네.
좋은데?
어.
아.
화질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일 등! 사야 되나?
사면 나 안 만나주고 그것만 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안 되겠어. 아까 올 때 카카오 내비 이렇게 켜서 왔잖아요. 어땠어요?
어, 괜찮았어요.
좀.
앱이 이렇게 하고 위에서는 또 뭐 사진 같은 거나 띄울 수도 있고 영상을 띄워놓고 이렇게 멀티로 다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갈수록 뭔가 하나에 집중하기 힘든 세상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
음. 맞아요.
너무 멀티하기 좋은 환경이 생기니까.
맞아, 맞아. 근데 어, 괜찮은데?
아, 그래?
저처럼 산만한 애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산만함을 키워주는 거 아니야?
네, 산만함을 더. 저는 이렇게 뭐 아이패드로 뭘 띄워놓거나 컴퓨터도 항상 듀얼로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작업을 하는데 이거 있으면 진짜 굳이 아이패드 따로 틀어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재택근무에 또 최적화된.
아, 네, 아주 좋네요.
<laughs>
배민이 된다는 게 더 소름이다.
어, 나도 여러 가지 앱을 깔았는데, 어, 언제 배민이랑 또 <laughs> 시켜 먹으라고, 야구 중계나 이런 거 볼 때 시켜 먹으라고.
어떻게 좀 팔아먹으려고. 언제 또 호환성을. 어.
그리고 카메라, 아침에 비티에스 춤을 추면서 이제 이걸 찍었는데 그 짐벌 모드 써봤잖아요.
음. 네.
카메라를 이렇게 올리면 위에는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밑에는 무슨 조종기처럼?
음. 뭐가 많다 근데. 짐벌 모드, 듀얼 레코딩.
막, 어.
오!
어!
신기해.
안녕.
어, 신기하다.
어, 우리 은곰이들이랑 같이 나온다.
아, 녹화를 하면은 두 개 다 같이 되나요?
분리해서 저장이라고 위에 뜬다.
이게 분리해서, 분리하여 저장.
이게
어, 보이는 대로 저장 있다.
어,
아이고,
아,
오! 이러면 재생을 하면, 오!
얘네 이제 달려오는 거야? 아이고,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laughs> 아, 신기하다.
어.
리액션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우리가 보고 있는 것도 나오면서 어, 우리의 반응도 볼 수 있는.
그것도 나오면서, 어.
그치, 그치.
어, 이렇게 하면 딱 리액션 영상 그거 따로 편집할 필요 없이 여기다가 뭐를 띄워놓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직관하고 있는 거 그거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
어, 어. 맞아.
약간 이렇게 리액션 영상 하기도 어, 편집이 따로 필요가 없네.
이거 완전 유튜브 하라고 나오는 만든 거네.
아, 이거 진짜 좋다.
어, 아니, 그러니까 막 카메라 막 두 대씩 들고 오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거네.
그니까 완전 좋은데? 아, 점점 끌리고 있어.
어, 어, 이거 봤어? 이거? 여기 지금 카메라 튀어나왔어.
우와!
어, 잠깐.
아, 이게 뒷, 아, 이게 여기에 카메라가 없고.
어, 짐벌 모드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오, 신기하다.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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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오, 엄청 무슨 트랜스포머 같아.
<laughs> 이야, 우와, 진짜 변신하는 것 같아, 변신.
어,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 아, 좋다.
돌려보세요.
오, 오.
어, 어,
확실히 뭔가 안정적이네. 제가 애들 씨씨티비를 이렇게 조-, 작동을 많이 하거든요.
어. 아, 아,
좋네요. 아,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찍으면서도 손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패닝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겠네.
그치, 그치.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어.
짜란! 이렇게.
어, 일반 카메라로 우리가 찍으면 동영상도 뭐 일 배에서 이렇게 쭉 되고 뭐 이런 것도 되고 사진, 인물 여러 가지 모드가 다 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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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 회전 모드에서는 할 수 있는 게 한정돼 있는 것 같아.
아, 그런 걸 못 쓴다? 음.
아무래도 그렇겠지? 음.
선택을 하면 되니까.
음. 맞아, 필요할 때.
그러네. 그냥 일반은 없네.
어. 그리고 전면도 안 돼.
그러네. 이게 나를 보면서 이게 제일 많이 한대. 이러고
<laughs> 근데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알 수가 없으니까. 아, 그게 아쉽네.
저는 유튜브를 하니까 이 짐벌 모드가 사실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아쉬운 거는 짐벌 모드에서는 전면 카메라가 안 된다는 거. 이렇게 거꾸로 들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
이 앞에 거울을 놔.
아, 아, 이 반사경을 이왕 만들면서 전면 카메라 모드를 하나 해줬으면 다음을 위해서, 다음에 만들려고 아껴도 아, 어.
<laughs> 거울을. 아까 생각한 건 다음에 너무 한 번에 보여주면은 아깝죠.
그렇지. 다음에 윙 투 나왔을 때 그때 사라.
네, 윙투 나왔.
<laughs> 또 이렇게 화면을 돌렸을 때는 할 수 있는 기능이 좀 제한적인 거. 이렇게 또 돌려서, 어, 돌려서 또 쓰면 되긴 하니까.
없던 게 생긴 건데. 네.
어, 여기가 엣지가 있어요.
네, 엣지 있더라고요.
이거 엣지 있는 건 되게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어. 근데 이, 전 항상 궁금했던 게 이거 안 깨져요? 케이스가 여기까지 안 감싸주잖아요.
맞아요. 나도 모서리 떨어지니까 그때 완전히 아작났었어.
거의 그럼 목걸이를 차고 다녀야겠네.
목 디스크. <laughs>
<laughs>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카토끼가 없어 별로.
어, 그러네?
엘지가 카토끼 불만이 많아서 요 카메라를 엄청 섬세하게 깎은 거래요.
어.
근데 엘지는 이렇게 카메라를 깎아놔도
무슨 말씀하시려고?
뭔가, 어, <laughs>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하고 되게 이런 폼 팩터도 새로운 도전을 자꾸 하는데 그 노력에 비해 평가를 잘 못 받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워요.
<laughs> 음, 음. 음. 원래 이인자가 뭐 서러운 법이죠.
잡았을 때 느낌은 어때요?
처음에 들었을 땐 좀 무겁다는 느낌인데 들다 보니까 그냥 바로 적응이 되는 것 같고 돌리는 거는 금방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네. 금방 잘 돌린다.
음.
이거 아이폰 텐알.
근데 두께가 엄청 그래도 듀얼로 한 거 치고도 얇네.
그치, 알지.
어, 그거 치고는.
음, 노력은 많이 한 것 같아. 정말 좀 뭔가 딱 도약점이 됐으면 좋겠어.
아,
아, 좀 안타까워.
약간 요런 거를 또 좋아하는 마니아층이 생길 것 같아요. 어설프게 작게 만드느니 재생하고 게임도 넓게 이렇게 와이드하게 보라고 만든 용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거 저는 그것도 궁금한데 케이스.
아, 케이스가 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저 안에. 어, 여기 이 케이스를 줘요.
오, 아, 아예 줘요?
음, 안에 그냥 번들 케이스라 해야 되나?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색깔 아무리 이쁜 거 사봤자 이게 케이스 씌우면은 다 도로함이 타버려가지고.
맞아. 음.
근데 얘는 씌우면은 딱 그 느낌을 살리게끔 그래도 좀 많이 아주 그대로는 아니지만 일단 이거를 씌워도 이거를 돌리는데 문제가 없다는.
<laughs> 근데 이건, 어.
이렇게 폈다가 이걸 떨어뜨린다. 여기가 이렇게 부딪혔다.
아, 실험해볼까요?
아, 음. 아유, 아유, <laughs> 아유, 아유, 아닙니다.
<laughs>
조심해서 다뤄야 돼.
그럼 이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안녕, 궁금해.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있어요.
지문 안 묻는다.
그러니까 되게 감촉이 좋은 것 같아.
어, 되게 신기하네. 이거, 이건 몰랐네. 전면에도 지문이 별로 안 묻어.
응.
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 지문 안 묻어요.
되게 좋, 뭔가 느낌이 좋아.
어, 어. LG윙 백구만 원. 가격도 그렇게 프리미엄을 추구하긴 했지만 프리미엄 치고는 아이폰 뭐 백칠십만 원 이런 거 아니고.
음.
아, 근데 이게 용량이 좀 작아.
몇 기가예요?
백이십팔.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다른 사양을 많이 낮춘 것 같긴 하더라고.
백이십팔. 음.
근데 그 대신에 이거 보조 에스디 카드 끼울 수 있고.
아, 그러면 뭐. 근데 또 클라우드도 많이 쓰니까.
맞아, 그것도 그래.
네.
폰이 고장났다. 이게 나왔어. 살 것 같아요?
고려는 해볼 것 같아요. 진짜 솔직하게.
음, 음,
왜냐면 저는 진짜 영상하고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새로운 환경이 주는 만족감이 되게 클 것 같고, 일단 저는 영상 보면서 카톡하거나 인스타 보는 게 제일 필요한데,
음, 음. 지금 유튜브 프리미엄 쓰잖아요. 그쵸?
에, 유튜브 프리미엄 쓰죠. 어쨌든 화면을 끄면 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은 못 보니까 듀얼 모드가 엄청나게 저한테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마, 맞아. 음, 저는 또 유튜브를 하니까 이 짐벌 모드는 정말, 왜냐면 짐벌 따로 들고 다닐 필요 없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찍을 수 있으니까. 아, 이거 그리고 맞아. 그것도 돼. 우리가 지금 이렇게 U자 모드로만 썼는데 옆으로 이렇게 또 쓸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음, 요런 식으로. 어? 어? <laughs> 오?
어짜로? 오?
<laughs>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인스타 이렇게 할 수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영상 세로로 보고 싶을 때 이쪽에 이렇게 세워가지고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응, 응. 그러면 내비를 여기다가 세로형으로 하고 그렇게도 할 수는 있겠네.
응. 그렇게 되나? 응.
이렇게.
내비를 이렇게 켜가지고 여기서 내비를 보고 여기서는 인스타나 아니면 사진도 보고 원하시는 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laughs>
새롭다. 다만 모두에게 유용할까는 좀 의문이다. 하지만 필요한 사람한텐 진짜 신박하다.
음. 저는 아까 촬영하면서 느낀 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출이 자유롭지 않은 이런 시국에 요거 하나 있어도 외롭지 않겠다.
맞아, 맞아.
<laughs> 킬링 타임용으로는 제격인 것 같아요. 영상 보고 게임, 그리고 게임도 되게 몰입도가 좋았잖아요.
신기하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거 하고 있으면 그냥 외롭고 심심한지 모르고 일단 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혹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기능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꼭 한번 사용해보고 그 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은하야, 너도 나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쭈쭈. 쭈쭈.
<laughs>